어, 요즘에 FPS를 한 번도 안 했더니 대필하는데, 와, 내가 이렇게 못했다고?
Oh no.
그래가지고 포기하고 그냥 거점 플레이 점수 없고. 근데 내년 되면은 나도 진짜 처음에 썰어보겠지. 맞다. 다음 주에 그거 있네.
응? What?
우리 크로키 시험 치는 거 있거든? 인체 그리는 건데, 이제 모델 보고 그리는 거거든? 교수님이 누드라고 하는데, 문제는 이제 과제를 캔버스에 하거든?
음,
캔버스가 존나 커. 나는 집이 멀잖아. 한 그래도 한 40분은 가야 되거든.
음,
근데 그게 가까운 거야. 대학교.
나,
그러면은 그림을 들고 집에서 그려와야 되거든.
홀리.
근데 문제는 아까 전에 캔버스가 존나 크다 했잖아.
아,
씨발 그걸 들고 어떻게 지상차를 타냐고.
<laughs>
<laughs> 족같다고 지금. 씨발 지금 누드화 그려놓은 거 그걸 들고 지상차를 타야 된다고. 아 족같다고 그것 때문에 씨. 아
개불쌍하네.
대학에서 잘까 그냥.
<laughs> 개쪽팔리겠다.
아 진짜 공연 음란죄로 잡혀갈지 모르겠다.
Oh no.
아 근데 신문지로 랩핑도 못하는 게 내가 유화를 하거든. 유화가 더럽게 안 말라. 신문지로 랩핑하는 순간 도장 알지?
아,
딱 그렇게 찍혀나와.
음?
<laughs> 물감이.
어? <laughs>
어, 물감이 찍혀나와. 좆대 다 번져.
와,
어, 어. 그걸 타야 돼 그냥.
완전 말려야 되는 거 아님?
아니 마르는 게 물감이 그 기름을 발라놓으면 일주일 가.
You what?
어, 한 번 바르는데 일주일 가. 지금 그나마 이게 빠른 거야.
와,
그나마 빠른 거야. 마감재 바르잖아. 한 달 걸려.
Oh no.
와.
그거 들고 이제 지상차 타는 순간 공연 음란죄로 체포당한.
그래서 그림 들고 간 적 있어요?
어, 다 쳐다봐.
와,
아니 진짜 존나 웃긴 게 뭐냐면은 과제전을 우리가 근데 그 과제전이 온라인으로 바뀌었어.
음?
근데 씨발 문제는 뭐냐면 과제전은 온라인인데 과제전을 보는 사람들은 대부분 지상차에서 보는 사람들이야.
에?
그러니까 이게 과제전을 해 1년마다 자신들이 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전시를 하거든. 그거를 학교로 가져가긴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학교를 가져가야 되니까 움직이는 갤러리라고 씨발.
유명하겠네.
내가 진짜 조마조마했다 사진 찍힐까 봐. 다 쳐다보면서 있잖아. 학생이 그린 거예요? 아, 네네 하고 나는 옆에서 친구 개 죽이고 있고 좀 쪽팔렸다. 어.